안녕하십니까. 대한소화기내시경학회 장병익입니다. 최근 통계청에서 발표한 이천십구 년 사망원인 통계 결과를 살펴보면 우리 국민의 사망원인 일 위는 바로 암입니다. 암으로 인한 사망을 세분화해서 다시 살펴보면 지난해 한 해 대장암으로 인한 사망한 사람은 인구 십만 명당 십칠 점 오 명으로 폐암, 간암의 뒤를 이어 암 사망 원인의 삼 위로 나타났습니다. 대장암의 사망률을 남녀 성별을 분리하여 살펴보면 대장암은 여성의 암 사망 원인의 이 위, 남성의 암 사망 원인의 삼 위를 차지하고 있어 남녀 모두 조심해야 할 대표적인 암입니다. 이천십칠 년 한 해에만 새로 대장암 진단을 받은 환자 수가 약 이만 팔천 명입니다. 최근 오 년간 발생한 환자 수를 합치면 십삼만 구천 명이나 되고요. 참 어마어마한 숫자죠. 문제는 대장암은 환자 자신이 이상 증상을 느끼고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말기 단계로 발전해 치료가 어려운 상황이 자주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대장암은 증상이 없을 때 미리미리 검사를 하는 방법이 최선이자 유일한 예방법입니다. 그러면 대장암 검진은 누가 언제부터 받아야 할까요? 우선 아무런 증상이 없는 일반인들은 보통 오십 세부터 대장암 검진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국가암 검진 사업의 대장암 검진은 오십 세 이상부터 매년 분변 잠혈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검사에서 양성인 분은 반드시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때 비용도 나라에서 전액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개인적으로 병의원에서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런 증상이 없는 분들은 본인이 원하실 경우 오십 세부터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검사 결과가 정상인 경우 보통 오 년 후에 다음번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왜 하필 오십 세부터 누구나 대장암 검진을 받으라고 할까 궁금하실 텐데요. 대장암은 나이가 들수록 발생 위험이 높아지는 질환으로 젊은 세대보다 중장년층이나 노년층에서 더욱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우리나라의 이천십팔, 이천십구 연령별 암 사망률 추이를 살펴봐도 대장암으로 인해 사망하는 환자 수가 오십 대부터 급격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 세계 소화기 암 전문가들은 오십 세부터는 누구나 필수적으로 대장암 검진을 받도록 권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개인의 유전적, 환경적 요인에 따라 어떤 분들은 대장암 검사를 오십 세 이전에 시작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대장암의 고위험군일까요? 대장암은 가족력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직계가족 중 대장암 환자가 한 명일 경우에는 본인의 위험도가 일 점 오 배 증가하고 두 명의 경우에는 위험도가 이 점 오 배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직계가족 중에 대장암 환자가 계시다면 꼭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대장내시경 검사를 조금 일찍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외에도 염증성 장질환을 앓고 있거나 유전성 암질환을 보유하고 있거나 비만이거나 칠십 세 이상의 고령인 경우에는 본인이 대장암 고위험군임을 인지하시고 가까운 병의원의 소화기내과 전문의와 상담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대장암, 아는 만큼 효과적으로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